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백팔십구 장 부르십니다.
진실하신 주 성령 성도 곁에 계시사 순례길을 갈 때에 손을 잡아주소서. 모든 고난 사람들 기쁜 소식 들으니 성령 말씀하기를 나를 따라오너라. 어디에나 계신 주 나를 도와주시사 어둠 속을 헤맬 때 홀로 두지 마소서. 분명 심히 일어나 소망 끊어질 때에 성령 말씀하기를 나를 따라오너라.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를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시고 오늘도 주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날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시사 오늘도 새 마음으로 살게 하셨사오니 주의 집에 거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내가 주 안에 주가 내 안에 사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사 주님의 뜻만을 좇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칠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십칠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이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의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에게 열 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들에게 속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은 므낫세 반지파가 요단 서편에서 분배받는 땅의 경계를 말씀합니다. 그리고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도 약속에 근거해서 정당한 몫의 땅을 차지합니다. 하나님은 아들 없이 죽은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이 이어받게 하십니다. 슬로브핫 딸들은 모세에게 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상기시키며 그들이 받을 몫을 요청합니다. 이 일을 계기로 하나님은 아들이 없으면 딸에게, 딸이 없으면 아비의 형제에게, 그도 없으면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그 땅을 주어 기업을 이어가도록 명령하십니다. 약속의 땅에서 아무도 기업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배려하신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 나라를 열망하는 마음만 있다면 하나님은 결단코 천국의 기업을 잃지 않게 하십니다. 므낫세 지경 안에 에브라임 성읍이 있었던 것처럼 잇사갈과 아벨의 지경 안에 므낫세의 성읍이 있습니다. 경계를 두었지만 예외적인 상황을 인정한 것입니다.
경계가 필요하고 원칙도 지켜야 하지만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 각자의 이익에 얽힌 문제라면 서로의 필요와 처지를 고려하여 원칙을 양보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져야 합니다. 경계를 고수하다가 자칫 사랑이 없고 사람을 잃는 공동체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자리를 내어주기도 하고 들어가기도 하는 그런 공동체는 믿음의 교제를 통해 더욱 단단하게 하나가 됩니다. 요셉 자손은 요단 동편과 가나안 중앙에 비옥하고 넓은 땅을 분배받았지만 받은 것이 적다고 불평합니다. 여호수아는 산지를 개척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러나 산지가 넉넉하지 않고 가나안 족속에게 철병거가 있기 때문에 그것은 불가능하다고 변명을 합니다. 과거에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간담이 녹아 모세를 원망하던 광야 백성과 다를 바 없습니다. 아낙 사람의 산지를 달라 이렇게 담대히 요구한 갈렙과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믿음으로 가나안 성읍들을 정복했던 이전 모습을 지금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이 약해진 까닭입니다. 이 때문에 므낫세 지파도 가나안 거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방치합니다. 내 안에 두려움, 불평, 원망, 서운함 이러한 것들이 찾아들 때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약해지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불평과 원망의 마음을 방치해 두지 않고 오늘도 믿음과 기도로 이 모든 것을 극복하고 이겨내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때를 살아가는 저희들을 믿음으로 붙잡아 주시고 주의 팔에 품어주시사 오늘도 주님의 안보를 힘입어 살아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어려운 때에 믿음과 기도로 이겨나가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만 소망을 두며 날마다 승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백팔십육 장 부르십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각 가정과 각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분부하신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지도록 또 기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따라 거룩하게 지어져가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한날이 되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역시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저희를 일깨워서 새벽의 제단을 쌓게 하시고 합심하여 중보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일에 참여하는 종들을 축복하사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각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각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세워주신 가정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세워주신 지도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평과 공의가 이 땅에 임할 수 있는 귀중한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의하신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복 있는 자녀들이 되어지도록 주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따라 거룩하게 세워져 나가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또 붙잡아 주시옵소서. 계속되는 질병을 주께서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귀중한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저희로 하여금 이 땅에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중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주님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큰 뜻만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님께 맡깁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믿음과 기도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